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충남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맑고 쾌적한 지역이 또 없는 것 같아요. 넘치는 에너지 사랑에 감동했어요.
네, 그래요. 저희 충남 지역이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도까지 충남 지역은 전국 그 미세먼지 배출량이 전국에서 제일 일 위였었거든요.
정말이요? 이천십칠 년이면 오래전 일이 아닌데 어떻게 지금처럼 바뀌게 된 걸까요?
깨끗하고 맑은 환경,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간 도민들이, 어, 노후된 석탄화력발전소를 단계적으로 폐쇄하고 태양광이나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의 보급을 확산하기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충남에너지센터는 금년, 어, 금년 일월부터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설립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수달 친구들에게는 충남 지역 저수지는 물이 맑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래부터 환경이 쾌적한 곳인 줄 알았는데 센터장님 말씀대로라면 꾸준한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앞으로 환경이 나아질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우리 수지니 씨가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도민들이 힘을 함께 합쳐서 에너지 절약 운동을 그 생활화하고, 어, 풍력 등 태양광 등 신재생 청정 에너지의 전환을 가속화한다면은 충남 지역은 맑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에너지센터에서 하는 일들은 뭐가 있는지 바로 저 수소요정 수진이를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충남에너지센터는 에너지 이용 합리화 및 신재생 에너지 이용과 보급을 확대하고 충남 제육 차 지역에너지 계획 및 이천삼십 에너지 전환 비전 실행력 확보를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현재 에너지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과제로는 에너지 효율 개선 원스톱 서비스 지원, 시민 참여 에너지 절약 전환 캠페인, 찾아가는 꿈나무 에너지 교실 운영, 에너지 리빙랩 활동 지원, 재생에너지 창업 교육 및 투자 유치, 이천이십 그린 뉴딜 엑스포 참가 등 많은 활동들을 이어가고 있으며 별빛 가득한 충남의 에너지센터 홍보대사 수진이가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내일 또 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가요.
네.
대체 에너지에 살고 대체 에너지에 죽는 수달이 되어야겠어. 물 맑은 곳에서 하루빨리 수영하고 마음껏 물고기를 먹고 싶어. 난 충남에너지센터의 수소요정이니까 이제 이름값 하며 살아야지.